신아입니다. 오늘 십 원 단어 이상한 피아노를 치고 있어요. 피아노 연습이에요. 자, 일단 하트핑 나와보세요.
하트 나 불렀나?
하트핑. 자, 사랑과 배려가 넘치는 사랑의 티니핑. 내가 사랑을 듬뿍 줄게요. 사랑하는 리더, 사랑이 넘고 애교가 많은 사랑둥이 귀염둥이 하트핑입니다. 그 다음 반짝핑. 우리 집엔 다 없어요. 이게 좀 오래 걸립니다. 저 반짝핑 제일 좋아요.
반짝.
반짝핑.
내 인형은
엉뚱해.
안녕, 난 반짝핑의
숨쉬고 할 말은 반짝핑. 티없이 밝은 친구, 상당히 엉뚱한데 뭐가 알고 말손을 깨드릴 거야. 반짝하고 빛나고 반짝. 그 다음 곡이 있어서 이번엔 깡총핑입니다. 나와. 점프.
깡총, 날 왜 불렀나? 바쁜데 깡총깡총.
밝고 긍정적인 극복의 티니핑 깡총핑입니다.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거야. 깡총 맞죠?
네.
줄넘기. 깡총의 별자리는 주, 토끼가 달에 있는 겁니다. 맞죠? 자, 그 다음 훌라핑 나와보세요. 훌라핑 우리 엄마가 밟아서 엉, 머리가 부셔졌습니다. 엉덩이. 그것도.
그래도 다시 붙일 순 있어요.
예전에 샤샤핑 좋아했는데.
훌라 하고 싶다, 훌라.
나 지금 왜 초록핑 좋아하냐고.
훌라
훌라 왜 불렀냐?
무척 활동적인 활동심의 훌라핑.
아까는 샤샤핑, 언제 샤샤핑
훌라후프, 훌라후프의 별, 훌라핑의 별자리 스타큐브, 훌라후프가 사용하는 겁니다. 그 다음 바로 고고핑, 우리 귀염둥이. 고고핑,
느려져라, 빨라져라.
고고핑. 오늘 널 설명해볼까? 긍정적이고 활발하고 계속해 티니핑 고고핑 이거 뭐야?
오늘도 신나게 달려보 볼 거가나? 고고. 나도 오늘도 신나게 갈라 볼까?
고고핑의 별자리 초 스타큐브 이어나 있네요. 자, 그 다음은 오라핑. 근데 오, 오라핑은 빛나고 약속의 티니핑.
올라와.
로미의 변체 날개 생겨요. 아주 예뻐요.
아, 로열 티니핑들이 어디에 들어갔는데 오라핑이 도와주라고 했었어요.
그럼 안녕.
응원 티비.